자, 이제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프린트를 딱 한 번만 사용하래요. 자, 요, 저는 여기서 풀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내가 이거 말고 새 연습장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우리 수업 페이지에 수업 관련 링크에 보시면은 얘가 있어요. 얘, 얘를 딱 누르면은 새 연습장이 하나 펼쳐집니다. 네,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저는 자, 프린트에서 정답 버전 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거는 어떻게 하면 돼요? 안녕 하세요 곱하기 십 하면은 이 문장이 몇 배로 늘어나요? 네, 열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게 정답 버전 일이에요. 자, 그런데 단점은 뭐다? 줄바꿈이 안 되죠. 그 줄바꿈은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, 자, 정답 버전 이. 자, 여기에서 우리 백스페이스 좌측에 있는 원 달러 기호 있죠. 원 달러 한 다음에 N을 쓰면은 얘가 이 출력문 안에서는 엔터, 줄바꿈처럼 작동합니다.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. 그 다음에 정답 버전 쓰리라고 해야 될까요? 버전 영이 맞겠네요. 버전 영은 좀 무식한 방법이죠. 어떻게 하면 돼요? 얘를 컨트롤 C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냥 무식하게 열 번 복사해서 하면 돼요. 정답 버전 뭐야, 다시 한번. 가끔 이렇게 기존 게 나오면은 요거 눌러서 클리어 한대요. 클리어 한 다음에 다시 실행. 네, 정답 버전 영, 정답 버전 일, 정답 버전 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